첫 번째로는 가슴 근육, 대흉근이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운동은 많이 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첫 한 달 동안은 적극적으로 안 하셔야 되고요. 특히 팔꿈치가 어깨보다 더 높게 올라가는 이런 운동 같은 것들은 많이 안 해주시는 게 좋겠죠. 특히 또 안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많은 분들은 똑바로 누워 자라고 하면 잠을 못 잔다고 하시더라고요. 옆으로 누워 자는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왜냐면 가슴 보형물이 한쪽 가슴에 있는 이 흉곽의 형태를 이렇게 계속 누르면서 모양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엎드리는 거 있잖아요. 엎드리는 거. 팔굽혀펴기 하는 엎드리는 거 말고 가슴을 바닥에 대고 엎드리는 것도 보형물이 자기 체중으로 보형물을 누르면서 보형물이 퍼지면서 가슴방을 크게 만들거든요. 그 다음에는 보정 속옷을 수술 이후에 꼭 하셔야 되는데, 보정 속옷을 저는 한 달 정도는 꼭 하시고 가슴에 변화하는 상태, 가슴은 한 달부터 세 달까지 조금씩 모양이 바뀌거든요. 새 가슴이 너무 심하신 경우에 보형물 퍼질 것 같을 때 바깥쪽을 박리를 적게 해서 가슴을 좀 모으게 수술을 했는데 팔 너무 자유롭게 쓰신다는데 엎드리면은 그냥 말짱 저희 노력이 헛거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보정 속옷을 잘 해서 가슴을 잘 오므려 줄 수 있게 여러 가지 이런 방법들이 필요합니다.